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드보라TV를 구독하시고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주님의 사랑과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사필귀정이란 고사성어로 말씀을 하신 성령님의 뜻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필귀정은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는 뜻으로 처음에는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하여 올바르지 못한 일이 일시적으로 통용되거나 득세할 수는 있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모든 일은 결국에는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현 시국을 보면 거짓과 사기와 기만과 속임과 불법이 득세하고 있는 듯 합니다만 결국엔 바른 길로 돌아갈 것이고 진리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공산화를 시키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탄 마귀의 앞잡이가 되어 꾀계를 행하고 있지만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주님께서 공중 재림하시기 전에 이 나라와 한국 교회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추수꾼의 나라와 교회들로 사용하시기 위하심이며 또 요셉의 칠 년 환란 전에 대비하여 쓰시기 위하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앞날을 말씀해 주셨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알게 되었고 또한 많은 예언자들도 제가 받았던 예언과 공통점들이 있었습니다. 그 예언들은 앞으로 한국 교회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강하게 일어날 것이고 또한 주님의 군대들처럼 하나된 한국 교회들이 야외에서 모여 예배와 집회들이 계속되었고 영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어, 부흥 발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를 세계가 파괴되고 폐허가 된 때, 기근이 닥칠 때까지 그때 지구 위에 세워진 어, 빛의 옷을 입은 빛을 강하게 발하는 요정을 보고 열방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 후부터 짐승의 때가 시작이 되어 예수의 이름을 입 밖에 내는 것조차 불법이 되었고 불법이 되는 때가 되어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공중 재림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어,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던 계시의 내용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 계십니다. 먼저 예언하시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 저에게 보여주셨던 그 계시의 꿈대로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저에게 삼십 대 초반에 공중에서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입에 내 말을 넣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네가 하는 말이 곧 내 말이니라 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라. 네가 어디 가든지 천사가 호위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많은 예언자들이 한국이 마지막 때에 쓰임받을 나라고 또한 영적인 지도자가 한국에서 나올 것이라고들 합니다. 어, 저도 그 예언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어, 그렇게 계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 이 우한 바이러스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어, 싹군 목사와 또한 참된 목사가 가려지는 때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몰랐던 그 정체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간첩 활동을 하고 있는 많은 간첩들과 주사파들이 그 정체가 드러나게 할 것이다고도 하셨는데 지금 그 말씀대로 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긍정의 힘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말세에 쓰시려고 지금 작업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때를 놓치지 마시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싹군 목사로부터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예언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